안녕하십니까. 이재명이가 무조건 이게 그 APEC 전까지 미국하고 이제 관세 협상을 끝내라 계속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급하죠. APEC 때 뭔가 이게 그 하나 터트려야 되는데 미국이야 뭐 급할 게 없지만 미국은 이게 오히려 중국이나 이쪽이 더 중요하죠. 중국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재명이는 APEC 때 뭔가 하나 이게 큰 게 하나 터지야 된다. 그래서 이게 무조건 타결해라. 이래가 이게 독려를 하고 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 어제 제가 방송에서 뭘 했냐면 우리가 이제 그 나쁜 합의를 철저하게 감시해야 되고 우리가 못하도록 막아야 된다 이야기했죠. 나쁜 합의. 지금 이재명이가 급하게 그 자기 APEC 성과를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그 국익을 훼손하는 이런 데 그 합의를 할 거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조심할 게 현금 투자 비율을 얼마나 하느냐, 3,500조의 현금 투자가 얼마냐. 근데 이게 이제 달러가 없으니까 1년에 한 200억 정도 달러밖에 조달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원화로 투자한다. 원화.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원화로 투자하면 이게 바로 달러로 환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완전히 뭐 눈 감고 아웅하는 거예요. 이 원화로 투자를 했다. 이걸 가지고 설명하면 이거는 말도 안 된다는 걸 제가 미리 경고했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이건 농산물이 엄청나게 개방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지금 비관세 장벽으로 거의 막아난 통관 절차를 뭐 검역 간소화한다거나 또 이게 뭐 농약 쓰면 안 되는 거 이거 품목을 대폭 뭐 조정해 가지고 농약을 이게 썼더라도 이게 수입하는 이거 국민 건강 문제잖아요. 또 이게 유전자 변형 뭐 콩이나 이런 거 다 수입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사과 배부터 이게 막 농산물에서 엄청난 지금 양보가 되고 있다. 개방 이런 이야기거든. 이거 언론이 잘 안 다루는데 이거 제가 정확한 취재입니다. 이것도 이게 우리가 하나하나 따져봐야 된다. 지금 농민단체들도 난리지만. 그러니까 현금 투자, 그 다음에 그 비관세 장벽, 특히 농축산물 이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요, 투자처입니다. 투자처. 지금 이게 그 가장 핵심 쟁점이 두 가지가 남았다고 합니다. 하나는 이제 그 현금 비중, 이건 제가 몇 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그 투자처를 어떻게 정하느냐. 원래는 이게 미국이 우리가 지정하는 데다가 너 돈을 열어. 그리고 이게 그 원금 회수할 때까지는 5대5다. 원금 회수하면 우리가 90% 이익 가져간다. 이게 일본 방식인데요. 지금 현재 그 막판에 오늘 그 김용범 정책실장, 그 다음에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두 명이 당일치기로 미국에 오늘 가는데 이제 APEC 전에 끝내라 하니까 이재명이가 가장의 마지막에 쟁점이 뭐다? 쟁점이 바로 이제 이거 현금 비중.
그 다음에 그 투자처를 어떻게 정하고 수익 배분하느냐, 여기에 이제 합의 문구가 중요한데요. 근데 그 현금 비중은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고 달러가 없는데 지금 원화로 하면 안 된다. 또는 이게 달러 가격이 그 1년에 1, 200억 불 넘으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니까 그 문제 한번 지켜보시고요. 또 꼼수로 아마 통화 스왑도 이게 거의 살짝 물 건너간 게 아닌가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그거는 게 한번 보시고, 중요한 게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마지막에 가장 남은 쟁점 중에 투자처 문제, 요게 심각하다. 요걸 중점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원래는 이게 우리가 조선에다가 1,500억 불 투자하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이제 2,000억 불인데, 근데 이 조선 투자가요, 중국 제재 때문에 좀 이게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중국이요, 이번에 그 한화 조선소 있잖아. 그 5군데, 미국의 그 5개 한화 오션, 그걸 이게 제재를 해가지고 일체 중국하고 거래 못하도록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그 조선이 1,500억 불 투자했을 때 중국의 제재, 이걸 이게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가장 큰 투자처가 알래스카 LNG 있잖아요. 이게 핵심이거든요. LNG를 1,000억 달러 사주겠다. 알래스카 LNG. 근데요, 우리가 알래스카 LNG 사업에 돈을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이게 배당도 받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돈이 수익이 안 되니까 결국 우리 쇄빙선 있죠. 쇄빙선하고 LNG 운반하는 쇄빙선, 이걸 우리 대규모 수주하면 그러면 이게 우리가 많이 남는 장사 아니냐, 이렇게 봤는데 이게 다 물 건너가 버렸어요. 제가 근데 이거 따로 한번 방송했지만 쇄빙선 10척을요, 핀란드에 구조를 주고 핀란드 업체에 쇄빙선을 다 주문했다. 그러고요, 쇄빙선 가지고 이제 알래스카에 LNG를 캐잖아. 그 다음에는 파이프라인으로 부동항까지 파이프라인으로 운전해오면요, 우리나라 LNG 운반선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쇄빙을 갖춘 LNG 운반 쇄빙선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핀란드에 다 주문해버리고 그 다음에 파이프로 부동항까지 운반하니까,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배를 많이 그 수주하려고 쇄빙선이 우리 세계적인 기술이 있잖아. 한화오션이나 삼성중공업도. 근데 그걸 물 건너갔다. 그러면 이게 알래스카 투자는 도대체 뭘 하느냐 말이죠. 껍데기죠. 왜? 원금 회수하면 90% 미국이 가져가면 우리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배라도 이게 납품하면 좀 남을 텐데, 이런 식으로 이게 투자처가 없어요. 별로 없어요. 제일 큰 게 알래스카 LNG 사업인데 그게 사상의 배가 핀란드로 가는 바람에 거의 물 건너가고요. 그래서 이게 돈을 그럼 이게 어디에 투자하느냐 말이야. 지금 이게 마지막에 아주 이게 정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울며 겨자 먹기로 미국이 지정한 데 다 투자해라. 그러면 이게 망하면요. 망하면 이게 못 돌려받는 거예요.
아시겠죠? 망하면 이게 돌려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잘 됐을 때 원금 회수하고 90% 미국이 가져가는. 근데 망하면 우리 돈 다 날리는 건데, 근데 트럼프가 사업이 자기 공약 사업에 뭔가 이게 우리한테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시너지가 없는 여기에다가 대규모 투자해서 돈 다 날리면 그러면 이게 우리는 완전히 알거지 되는 심각한 이게 문제다. 원금을 확보하는 보상책이 없다. 투자니까, investment 투자니까 실패하면 다 날아가는데 투자할 만한 데가 없다는 거죠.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제가 취재 듣기로는 일단 이게 조선의 투자가 제일 중요한데 1,500불. 이게 중국의 조선 제재로 심각하면서 여기에 이제 문제가 되고, 더군다나 이제 그 쇄병선이나 이게 물 건너가고요. LNG 운반선. 그리고 이게 또 뭐가 물 건너가냐면 군함이 안 돼요. 미국이 아직 법이 안 바뀌어가지고 미국 국적의 사람이 소유한 미국 안에 있는 회사만 군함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게 그래서 우리나라가 군함 제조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쇄병선도 안 돼. LNG 운반 쇄병선도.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일본이요. 조선 재건을 르네상스 한 데가 일본하고 지금 이게 그 미국이 핵추진 잠수함부터 계속 동맹을 맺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이재명 정권에 우리나라 조선한다면 이게 중국의 기밀이 다 넘어가기 때문에 좌파 정권. 그래서 이게 일본하고 지금 벌써 일본이 핵추진 잠수함을 만든다. 미국하고 협조로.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협조 라인이 일본으로 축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1,500불 조선 투자가 상당히 어렵다. 지금 이런 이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들은 협상들이 들은 이야기예요. 조선. 그 다음에 알래스카 이것도 이게 거의 물 건너가는 게 아니냐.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디에 투자하느냐. 원금 회수는 안 된다. 이게 마지막 지금 쟁점이다. 이래고 오늘 당일치기로 간 겁니다. 간 거예요. 하여튼 저는 이 협상이 이재명이가 어떻게든 졸속으로 끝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게 그 아주 나쁜 합의로 결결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감시해서 나쁜 합의가 안 되도록 이걸 이런 식으로 합의하면요. 이재명 끌어내려야 된다. 탄핵을 시켜야 된다. 자기도 이게 그때 사인했으면 탄핵될 뻔했다 이랬잖아요. 우리가 반드시 탄핵을 하고 이거는 진짜게 매국적인 합의로 끝날 수가 있다. 이제 마지막 쟁점은 현금, 비율, 그리고 이게 그 투자처가 이게 우리가 이 디테일, 악마는 디테일이 있는 거예요. 이거부터 이게 철저하게 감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